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새해를 맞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해가 바뀌고 연초에만 가능한 투자 포인트를 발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한 번 알면 매년마다 적용해 볼 수 있는 진짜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방법은 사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취업 준비를 할 때 자주 사용하던 방법입니다. 우리가 취업 준비를 할 때 자소서를 쓰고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추구하는 방향성이나 목표 등을 확실히 알면 훨씬 더 취업 준비를 하기가 수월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회사의 씨이오, 뭐 대표의 인터뷰 또는 매년마다 신년사를 발표할 때를 유심히 살펴보면 그 회사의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십 년, 이십 년의 계획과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주제가 좀 예상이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매년마다 대통령을 포함해서 대기업들은 신년사를 발표를 하잖아요. 이때 정부에서 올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산업들을 키우기 위해서 힘을 쏟을 것인지, 또 삼성이나 현대, 엘지와 같은 대기업들은 신년사를 통해서 올해 어떤 신사업 또는 연구개발을 할 것인지 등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거기서 강조하는 키워드들을 추려서 투자 포인트로 삼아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기사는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삼성 신년사입니다. 자, 읽어보면 삼성은 이천이십이 년 뉴 삼성을 위해서 미래 먹거리로 로봇 시장을 개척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 이 발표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고요. 올 초뿐만이 아니라 올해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재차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튀어 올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도 삼성, 현대, 엘지나 에스케이 등등 대기업들은 신년사를 발표를 하겠죠. 그렇다면 대기업들은 어떤 부분들을 강조하는지, 어떤 산업을 더 키우고 싶어 하는지, 신사업은 무엇인지, 이 기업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캐치하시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투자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대기업의 신년사보다 더 힘이 강한 것은 아무래도 대통령의 신년사겠죠. 특히나 올해부터는 대통령이 바뀐 한 해이기도 하잖아요. 분명 이전 정부와 지금의 정부가 추구하는 방향성이나 목표가 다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예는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원전 산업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탈원전 정책을 추구했지만 또 윤석열 정부는 탈원전 백지화를 하고 있죠. 그래서 원전 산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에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산업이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새로운 정책 방향성에 따라 주목을 받는 산업, 기업들이 생기게 될 겁니다. 반대로 규제를 받는 산업들도 분명히 생기겠죠. 그렇다면 그 규제를 받는 사업들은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 공부나 종목을 선정할 때 너무 많은 기업들이 있고 또 너무 많은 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뭘 선택해야 돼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수해야 되는지 굉장히 어렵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신년사에서 언급한 내용은 정부나 기업에서 올해 또는 장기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목표인 만큼 수많은 산업이나 기업들 중에서 카테고리를 좁혀나갈 수 있고요. 더불어서 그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신년사라는 재료로 연초에 반짝 급등할 수는 있지만요. 정부와 기업에서는 우리가 연초에만 잠깐 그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했던 로봇이나 원전 산업도 올해 계속해서 중간중간 주목을 받았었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새해가 되면 네이버에 신년사라고만 검색해도 기업들의 신년사와 관련한 기사가 쭉 나올 거예요. 그러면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실제로 대기업이나 정부에서 강조한 산업들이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반응하는지도 살펴보고 관심 기업들을 추려서 투자할 만하다라고 느껴지시면 투자로 이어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같이 한번 신년사를 분석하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